할렐루야. 치유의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매일 유튜브 동상을 시청하시면서 함께 기도하는 모든 지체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치유의 하나님 기도 시간은 매일 밤 9시, 매일 밤 9시는 치유의 하나님 기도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느 곳에 무엇을 하든 소중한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잠언서 17장 22절 말씀입니다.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모든 지체 여러분, 우리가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좋은 음식이 있다면 차를 타고 가서라도 우리가 사 먹잖아요. 또 좋은 채식이나 약재도 우리가 늘 챙겨 먹고, 이렇게 해야 또 우리가 몸도 건강하니까 또 운동도 하시고. 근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바로 하나님은 심령의 마음, 심령을 즐겁게 하는 것이 바로 건강을 유지하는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사랑하는 자녀들이 건강하게 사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 또 범사에 감사하라, 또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왜 기뻐하며 살아야 되는가? 바로 우리가 건강하게 사는 가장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모두에게 기뻐해라. 그것도 항상 기뻐해라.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막 내가 소원했던 큰 일들이 막 잘 이루어지면 기뻐하고, 삶 속의 작은 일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기뻐하거나 감사를 좀 이렇게 잊어버리고 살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작은 일 하나에도 기뻐하고 또 작은 일 하나에도 감사할 때 우리 심령이 건강해진답니다. 그래서 잠언서 17장 22절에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이제부터 하나님 그 사랑의 마음 우리 항상 기뻐하고 또 누군가 기쁜 마음으로 축복해주는 우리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모든 영광을 하나님과 그 보좌 우편에 계신 우리 주 예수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항상 기뻐하는 것이 우리를 향한 아버지의 마음이라고 말씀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심령의 기쁨은 하나님 우리의 몸의 양약이지만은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한다고 하신 하나님, 이젠 우리가 작은 일 하나에서도 기뻐하고 또 감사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마음의 즐거움이 진정한 양약이라고 말씀하심을 감사합니다. 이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작은 일에도 감사하고 또한 주변을 돌아보고 축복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성령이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의 말씀을 묵상할 때도 늘 기쁨이 강같이 넘치게 하시고 우리 삶 속에 하나님 믿음의 길을 가는 여정에 어떤 힘든 순간들이 올 때도 늘 기쁨을 잃지 않게 하시고, 특별히 코로나 이 변종 바이러스로 인해서 힘든 가정이지만 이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고 또 기쁨으로 우리 모든 지체가 생활할 수 있도록 성령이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에 감사하고 성령님께서 내주하심을 또한 감사하며 기뻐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항상 기뻐하라고 말씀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늘 기뻐하며 감사를 잃지 않고 주 앞에 영광 돌리는 사람 지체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코로나로 하나님 확진으로 힘든 가정에 있는 지체들이 있습니까? 주님이 안수하시고 위로하여 주시며 모든 코로나 변종 바이러스는 깨끗하게 소멸되어지고 온몸이 새롭고 소생하게 하옵소서. 강건하게 하옵소서. 또 코로나로 인해서 후유증을 앓고 있는 사람 지체들이 있습니까? 주여, 주의 손길로 감사하셔서 당뇨 수치도 정상이 될지어다. 우울증과 불면증도 떠나갈지어다. 저림 증상도 떠나갈지어다. 이명 증상도 떠나갈지어다. 마음의 평안함과 기쁨으로 주께서 안수하시고 주의 은혜와 평강이 강같이 넘치게 하옵소서. 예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늘 항상 기뻐하라고 말씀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가운데서도 주 안에서 기쁨을 잃지 않고 감사하며 살게 성령이여 기름 부으시고 충만하게 하옵소서. 사람 자녀들의 삶의 지경터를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열어주옵소서. 주여 참대하게 하소서. 할 일이 많습니다. 복음의 빛을 발하는 지경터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사람 자녀들이 어느 곳에 무엇을 하든 하나님의 사랑 속에 있음을 늘 기억하며 기뻐하며 살게 하소서. 감사하며 살게 하소서. 작은 일에도 감사와 기쁨을 잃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또 이웃들 향해서도 축복의 손길이 되게 우리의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성령이여 기름 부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여, 이 시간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암과 각종 희귀 질환들이 있습니다. 예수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성령의 불로 태워주옵소서. 그래야 하나님 암세포가 깨끗하게 소멸되어지고 예수의 피로 씻음받아 온몸의 장기능이 강건하게 강건하게 축복하옵소서. 고난 가운데서도 주여 기쁨을 잃지 않게 하소서. 감사를 잃지 않게 하소서. 주님의 손길로 전우자를 부르셔서 주여 모든 것이 주의 은혜였음을 하나님 감사와 기쁨으로 저들의 삶이 변화되게 하옵소서. 주여 주께서 치료의 강선을 비추셔서 암세포는 급속하게 소멸되어지고 모든 장기는 예수의 보혈로 소생케 하옵소서. 주여 보좌의 생명수로 소생케 하옵소서. 주여 밥을 먹어도 소화가 잘 되고 장기능이 강건하고 부작용과 모든 염증과 통증 깨끗하게 사라질지어다. 평강의 잠을 주옵소서. 달려가도 걸어도 피곤치 않고 곤비치 않게 하옵소서. 주여 주를 사람들이 아침에 가 힘있게 돋음같이 저들의 삶을 힘있게 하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성령이여 충만하게 하옵소서. 할 수 있거든 것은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주여, 주 앞에 이 연약한 질병을 올려드립니다. 예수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온몸의 장기능이 소생하게 하소서. 주께서 행하시옵소서. 주께서 축복하옵소서. 예수님이 치료하였느라고 증거하며 나의 구원자여 보호자의 치료자 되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살게 하옵소서. 주여, 목디스크, 목협착, 허리디스크 협착, 어깨팔 인대 무릎 염증, 우울증, 치매, 비염으로 아토피로 각종 피부병, 위염증, 궤양으로 심장, 협심증, 판막증, 심장 혈액투석, 각종 아버지 희귀질환들이 있습니다. 이 시간 예수의 보혈로 씻어주셔서 우울증과 불병증도 떠나갈지어다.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하소서. 두려움과 절망과 낙심이 떠나가고 찬송과 기쁨이 넘치고 저들 가슴에 주를 향한 거룩한 소원이 불타오르게 하소서. 비전과 꿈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여, 주의 손길이 전후좌우를 두르고 있음을 느끼며 고백하며 예수님 자랑하며 살게 하소서. 담대하게 담대하게 축복하옵소서. 주여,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이제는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이제는 기뻐하며 주님을 높이며 살겠습니다. 주님의 사랑의 손길이 천우자를 두르고 있음을 하나님 감사하며 기뻐하며 영광 돌리며 살겠습니다. 성령이여 날마다 충만하게 하소서, 강하게 하소서. 주여, 치매도 떠나갈지어다. 기억력이 되살아날지어다. 아토피 비염도 깨끗하게 사라질지어다. 온몸이 강건하게 될지어다. 심장 기능도 정상이 될지어다. 비염증 궤양도 깨끗하게 회복될지어다. 주여, 주의 사랑 자녀들 그 마음의 소원들을 축복하옵소서. 이 시간 연약한 질그름 예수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주님이 암사하셔서 깨끗하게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소서. 주여, 이 연약한 질고로 올려드리니 주여 행하소서. 주께서 축복하소서. 주의 사랑 자녀들이 기뻐하며 살고 감사하며 살고 비전의 꿈을 꾸며 살고 이웃을 돌아보며 축복하며 사는 주님의 향기요 주님의 빛이 되게 하소서. 성령이여, 이 시간 주님 앞에 모든 연약함을 내놓습니다. 주여, 주께서 들으시고 사랑하는 자녀들 귀하게 축복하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을 주님이 축복하시고 주의 손길로 저자를 돌보심을 고백합니다. 오 예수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주여 이 시간 주님 앞에 간구합니다. 주를 사랑하는 독수리 날개 치고 나니 강건함으로 축복하소서. 이 시간 예수 안에 우리를 날마다 새롭게 하시며 강건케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 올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항상 기뻐하고 주의 날마다 감사의 감사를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의 영화로우니
아멘, 할렐루야.
나를 보아리니
하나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
예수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모든 영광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아멘.